폐쇄된 미궁. 야간에 한 신부가 인적이 드문 시골의 공동묘지로 향했어. 그 묘지는 오랜 세월 동안 폐쇄되어 있어 거의 방문자가 없었다고 해. 이 무덤들은 죽음의 어두운 힘이 진하게 느껴졌고 어둠의 기운에 둘러싸인 곳이었지. 신부가 공동묘지에 도착했을 때 달빛이 가늘게 비쳐 묘지의 십자가들을 비추고 있었지. 야간에 무덤 속으로 침입하는 것은 불법이었지만 신부는 이곳에 숨겨진 비밀을 발견하기 위해 그런 위험을 감수했어. 그림자가 묘지를 뒤져나가던 중 그는 한 묘지를 발견했어. 그 묘지는 나무와 덤불로 뒤덮여 있었으며 다른 무덤들과는 분리되어 있었지. 무덤 앞에는 글씨가 적힌 돌이 하나 놓여져 있었다고 해. 글씨는 휴식이라는 글이 쓰여져 있었어. 그림자가 돌을 뒤로 밀고 들어가자 그는 지하 미궁 같은 곳으로 떨어져 들어갔어. 어두움과 침묵이 그를 감싸고 말았어. 벽면에는 뼈와 해골이 걸려 있었고 시체의 향기가 공중에 떠돌았어. 신부는 미궁을 따라 떠돌았고 갈수록 혼란스러워졌어. 길을 잃은 신부는 미궁 속을 헤매던 중 어둠 속에서 눈에 띄는 빛 한 점을 발견했다. 빛을 향해 다가갔고 신부는 비틀거리며 무덤 문 앞에 도착했어. 무덤 문은 열려 있었고 그 안에는 신부 자신의 시체가 놓여져 있었어. 이 무덤에는 이미 자기 자신이 묻혀 있었다는 사실에 신부는 충격을 받았어. 악마의 장난인 것일까? 그런데 누가 무덤을 열어 시체를 꺼내 놓은 것일까? 신부는 무서움에 떨면서도 악마의 속삭임을 벗어나고자 했지만 어둠 속에서 길을 찾기가 더 어려워졌고 신부는 칠 같은 어둠에서 다시금 길을 잃었고 어두운 곳에서 무언가의 존재를 느꼈어. 눈앞에 등장한 것은 악마의 영혼이었어. 시체는 열리지 않은 입으로 살육자에게 속삭였다. 나를 구해줘. 신부는 패닉에 빠져 무덤에서 달아나려 했지만 무덤 문은 다시 닫혔고 어두운 미궁은 그를 감옥처럼 가두고 말았어. 그날 이후로 신부는 무덤 속에서 영원히 갇혀 살게 되었어. 무덤의 비밀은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으며 누구나 이 미궁에 들어가면 끝없이 길을 잃고 다시는 그곳 밖을 나올 수 없다고 전해지고 있어.